앞에서 뒤로 입어주고 끈이 오른쪽으로 먼저 통과해 주시고 치마 겉자락이 왼쪽으로 오도록 해주시고 어, 치마 길이가 걸었을 때 신발 앞부분이 조금 보이도록 위치는 맞춰주시면 됩니다. 짧은 고름, 긴 고름 있는데 이 노르개 부분을 짧은 고름에 먼저 통과를 해서 처음에 고정해주면 됩니다. 자, 노르개 부분을 고정하고 나서 자, 짧은 고름이 위로 오게 통과해서 묶어주시고 그 다음에 긴 고름을 리본을 만들어서 이렇게 고정해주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양쪽 손으로 반대 손으로 주름 잡아주시고.